엠넷은 이 그림을 미치도록 원했다. 이미 다릅니다. 둘은 이미 달라요. 자, 뭔 말이냐면 이부키의 시작을 한번 봅시다. 이부키는 어떻게 시작을 했었냐면 보세요. 굉장한 정확도로 우리가 보여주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립제이는 어떻게 시작을 하냐. 봐봐. 둘이 완전히 달라요, 스타일이. 립제이는 조금 더 여유롭고 그리고 힘 위주보다는 좀 더 relaxing하지만 정확하게 잡아낼 부분은 잡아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좀 타이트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헐렁한 느낌의 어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런 스타일의 차이가 좀 생기지 않나 생각을 해보고요. 하고 나서 아, 이게 박자를 조금 특이하게 타는 느낌이 좀 있죠. 뒷박을 갖다 타는 느낌인데, 자, 여기 보면 이부키가 박자를 먼저 세고 있거든요. 보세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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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러니까 이부키는 이걸 따따따따 이렇게 잡는 느낌으로 자기는 소리를 듣는 거고, 근데 여기서 립제이가 어떻게 하냐면 와서 보면 따따따따뚱 따따뚱 따따뚱 약간 이런 식으로 가요. 박자를 이렇게 만들어 간다고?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부분입니다. 이거 보고 신기하긴 했었어요.